사순절 아침 묵상 스물여섯 번째 시간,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 말씀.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아멘. 유혹, 시련, 그리고 시험. 이 세 가지 단어는 비슷한 것 같지만 그 의미에는 분명 차이가 있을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이것이 유혹인지 시험인지 아니면 시련인지를 구분할 수 있으신가요? 신약 성경에 등장하는 성경 원어 페이라스모스는 본문의 흐름에 따라 때로 유혹으로, 시련으로, 아니면 시험으로 번역이 됩니다. 더군다나 같은 본문을 가지고서 성경의 번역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또 우리 현실 속에서도 유혹이 때로 시험이 되기도 하고 시험이 시련으로 다가올 때도 있습니다. 그만큼 모호한 것이죠. 하지만 그것이 유혹이든 시련이든 시험이든 중요한 것은 견뎌내는 것입니다. 이겨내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유혹을 만납니다. 시련을 겪습니다. 시험을 마주하기도 합니다. 세상을 살아가기에 그것은 없어지지 않는 필연적인 것입니다. 예수님도 겪으셨고, 예수님도 시험을 받으셨고, 예수님도 유혹을 이겨내셨습니다. 심지어 인간이 느낄 수 있는 가장 큰 고통까지도 예수님은 견디어 내셨습니다. 힘든 일이 있으십니까? 어려운 일을 만나 시련을 겪고 계십니까? 십자가를 바라보고 십자가를 참으시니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참는다는 것은 단지 시련과 고통을 견디어내는 것만이 아닙니다. 참는다는 것은 죄를 이기는 것입니다. 참는다는 것은 죄의 유혹을 이겨내는 것입니다. 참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것이며, 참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오늘 하루 그리고 이 사순절 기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이름을 힘입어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의 시작과 끝을 주장하시고 당신의 손으로 만드시고 거두시는 주님, 주님의 손 위에 오늘 우리의 삶을 내려놓습니다. 당신의 십자가 위에 나를 드립니다. 유혹을 이기시고 수난을 당하셨으며 시험을 받으셨던 주의 십자가를 기억하게 하시고 십자가의 은혜로 오늘을 살게 하옵소서. 참고 견디게 하옵소서. 그리스도로 이겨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